이 카페는 투자자분들의 취향에 맞는 스페셜 ETF 커피를 만드는 TIGER ETF CAFÉ. 어서오세요. 주문하시겠어요?
최근 외국인 투자자들이 저피비알주 투자를 늘리고 있다고 하던데요. 관심 가져볼 만한 저PBR 이티에프를 알려주세요.
우리나라 기업들의 주가가 외국 기업들의 주가에 비해 저평가되어 있는 걸 코리아 디스카운트라고 하죠. 이렇게 valuation이 낮게 평가된 주식을 저피비알주라고 하는데요. 최근 저피비알주 정책 등이 나오면서 외국인 투자자들이 투자를 늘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앞으로 관심 가져볼 저PBR ETF 두 가지를 준비해봤습니다. 장기적으로 성장이 기대되는 만큼 국내 투자자들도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아요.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와 TIGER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입니다. 기업 가치를 평가하는 지표 중 하나가 피비알, 주가순자산 비율입니다. 피비알이 일보다 낮으면 기업의 순자산 가치에 비해 주가가 낮다, 즉 저평가되어 있다는 의미인데요. 국내 기업들 중에는 은행, 보험, 증권회사 등의 금융섹터가 대표적입니다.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는 하나금융지주, 케이비금융, 기업은행, 신한지주, 삼성생명 등 대표 금융기업 열 개에 투자하는 상품인데요. 피비알이 영 점 사오 배로 우리나라 평균 피비알 일 배보다 낮은 대표적인 저PBR 이티에프입니다. 자, 그럼 음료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국내 대표 은행주 여덟 종목과 보험주 두 종목입니다. 여기에 월배당 솔루션을 추가할 거예요. 먼저 싱싱한 생강 여덟 조각과 레몬 두 조각을 준비해주세요. 생강은 한식의 양념 재료는 물론 약재로도 널리 쓰이죠. 차로 활용하면 감기를 예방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역할을 합니다. 생강 조각과 레몬 조각을 잘게 다져주시고요. 생강과 레몬이 담긴 그릇에 달달한 꿀을 부어주세요. 고배당을 지급하는 기업들이 매월 꾸준한 분배금을 지급할 거예요. 주문하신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가 완성됐습니다. 그동안 저평가됐던 금융섹터, 그 중에서도 배당 수익률이 높은 종목에 집중 투자하고 싶다면 TIGER 은행 고배당 플러스 탑텐 이티에프를 꼭 기억해주세요. 두 번째 메뉴는 TIGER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입니다. 흔히 배당주 펀드라고 하면 시가총액이 상대적으로 작거나 가치주로 쏠린 포트폴리오가 아닐까 생각할 수 있는데요. TIGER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는 주주 환원이라는 키워드를 기반으로 성장주도 포함합니다. 자사주 매입을 적극적으로 해온 반도체 기업, 배당을 꾸준히 늘려온 아이티 기업들을 포함하는 거죠. 자, 그럼 음료를 만들어 볼까요? 준비물은 배당 수익률이 높은 기업, 자사주 매입에 적극적인 기업, 배당을 꾸준히 늘리는 기업의 액티브한 커버드콜 전략이 추가됩니다. 흔히 고배당주라고 하면 미국 기업들을 떠올리는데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Apple cider vinegar라고도 불리는 사과 초모식초를 준비했습니다. 사과 초모식초는 사과를 껍질째 갈아 자연 발효시킨 건데요. 초모라는 발효균과 효모가 몸에 좋은 유기산을 생성하는데 이 유기산이 다양한 효능을 갖고 있어요. 사과 초모식초 원액에 생수나 탄산수를 부어주시면 되는데요. 기호에 따라 비율을 맞춰주시면 됩니다. 주문하신 음료 나왔습니다. 타이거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입니다. 타이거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의 피비알은 일 점 일 배로 우리나라 평균 PBR 일 배와 비슷한 수준입니다. 앞으로 기업의 valuation이 재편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는 만큼 성장주까지 포함한 타이거 배당 프리미엄 액티브 이티에프를 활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대표적인 저PBR 이티에프를 소개해드렸는데요. 기업의 가치가 저평가돼 있다는 건 그만큼 상승 가능성이 크다는 의미니까 장기적인 관점에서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매월 꼬박꼬박 분배금까지 받으면서 말이죠. 다음 시간에도 더 멋진 메뉴로 만나요. 안녕!